핫도그 가져와야 돼.
자리야.
아, 라인 못 떨궜다. 왜 안 떨어졌지?
뭘 왜 나가서 안 내려.
쟤 왜 죽어?
뭐야, 힐러 아무도 없거든?
야, 라인 보자. 어이구, 잡았다.
오, 나이스. 아이고.
아!
필요가 없네, 우리.
깜짝이야, 씨. 위도우 밑에 있길래 <laughs> 위로 갔더니 갑자기 훅 샷으로 오네. <laughs> 아, 뭐야?
좀 쏘더라.
뭐야, 자리야 혼자. 아, 어디? 에 있나?
어디서 이렇게 쏘.
아니, 너 다 볼 수 있는 곳에 있어.
난 도망갈걸. 아나일이 안 들어오네. 이거 망치 거의 있거든?
넌 여기서 끝이다.
내가 먼저 나갈게. 간다.
라인 개피. 아, 라인 개피인디? 자리야 개피.
나도, 나도. 아이, 좀 아쉬운데? 레킹볼은 왜 빠졌지?
지점 확보 중.
아, 나 라인하르트 할까, 이거? 메르시 거야?
어, 자리야 잡았어. 위에 위도.
나이스. 이 위도 어디야?
이 층.
아, 오케이, 오케이.
파랐죠. 위도 아직 살아있.
위도 안 살아있다, 이거 살아있어.
저게 죽였어, 죽였어.
잡았다, 잡았다, 나이스.
핫도그 가족.
핫도그 실화야? 아, 뭐하냐. 왜 밀고 나가, 그거를.
아, 개꿀.
아, 미안. 아나, 아나는 잡지 않을까?
너가, 너가 계속 드리블하고 있는 줄 알고 썼는데 다 놓쳤네.
애미야. 오, 아.
아,
아, 그냥 빨리 써야 되는데.
뭐냐, 나, 라인 한다.
나이스. 위도 잡았다. 근데 죽었네.
라인 위치 확인.
아니 왜 메르시 나한테 붙을 생각을 안 하냐? 지금 힐 안 들어와. 힐 줘!
라인 개피.
힐 줘 제발.
자리야 개피.
겐지카 딜러 없어.
라인.
아나 잡았다.
왜 안 죽어?
나 터치다운 막았니? 여보세요?
형 왼쪽에 겐지 있어요.
나 망치 막았어요?
아, 나 죽는다.
몰라.
여기 바티스트 갇혔다.
라인 좀, 라인 잡다.
바티스트 갇혔다. 천천히 먹자 이거.
어디 갇혔다고? 아 여기에?
여기.
뭐래?
그냥 먹어 그냥. 나쁜 새끼.
뭐래, 뭐래.
바티스트 마음에 안 들어. 망치 있어요? 돌죠. 다 누웠쥬? 야, 두두두두에 죽은 거 실화냐? 아니 메르신 여기 있어 그냥. 뭐 아무도 없는데 지금. 나이스.
나이스, 자리야.
<laughs> 자식들아. 뭐야, 내 목소리 들은 줄 알았잖아.
<laughs> 아 딜러 차이 쌉, 쌉 지렸다.
<laughs>
계속 얘가 마킹하러 갔어.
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